샴푸 도기 부품 중에서 그 오랫동안 일 년 또는 이 년 정도 사용하게 되면은 고장이 나는 부위가 이쪽 수전입니다. 수전. 수전은 온수와 냉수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고장이 나게 되면은 온냉수 조절도 안되고 위쪽 부분에 물도 새기도 하고 뻑뻑해집니다. 그럼 안에 부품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거는 통째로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초 뒤쪽에 먼저 가셔서 뒷뚜껑을 먼저 열어보세요. 교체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뒷뚜껑을 열고 안쪽을 봤을 때 온수와 냉수, 이쪽에 잠금 밸브가 있으시면은 잠금 밸브를 잠그시고, 이쪽에 잠금 밸브가 없으면은 샵에 들어오는 메인수 밸브를 잠그셔야 됩니다. 잠근 다음에 밸브를 다시 한번 움직여서 물이 완전히 잠겼는지 꼭 확인하시고, 완전히 잠겼다 그러시면은 이쪽에 온수와 냉수 쪽을 밸브를 스패너를 이용해서 분리를 해줍니다. 온수 밸브하고 냉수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밑에 쪽에 분리를 했으면은 중간 쪽에 샤워줄 호스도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분리하시고, 이 공 분리하게 되면 샤워줄 쪽에는 항상 그 고무링이 있으니까 잘 해서 빼놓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작은 육각 밸브가 또 하나 있습니다. 볼트가. 이것도 풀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풀어주고, 단풍잎처럼 생긴 철판행과 고무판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것도 밑에 쪽으로 빼놓으시고, 이거를 들어 올리시면은 이거 두 개가 됩니다. 반대로 조립하는 새 걸 받아서 다시 조립하는 방법은 역방향으로 다시 이쪽에 꽂고, 혹시 이쪽에 이물질 같은 게 있고 그러면은 수건두건으로 좀, 좀 닦아주시고 다시 끼워준 다음에 반달 모양의 철판과 고무링을 철판의 밑으로 가게끔 이렇게 해서 꽂아줍니다. 꽂아서 어느 정도 힘으로 일단 조여, 살짝 조여줍니다. 조여준 다음에 이쪽으로 오셔서 이 수전과 바닥 그 도기 부분이 홈이 없는지 틈새가 없는지, 틈새가 있게 되면 물이 새기 때문에 잘 조절해서 맞춰주시고, 이쪽 오셔서 이 황금색 황동 이 그 밸브가 센터로 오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위쪽을 세게 조여줍니다.
이걸 세게 조여줘야 온냉 조절할 때 움직이지 않습니다. 조여주고 아까 빼놓으셨던 샤워줄과 고무링을 놓고 다시 조여줍니다. 스패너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온수, 이 빨간색이 온수줄입니다. 온수줄과 냉수줄을 샴푸대 쪽에 있는 홈에 다시 거꾸로 끼워주시고, 이거를 온수는 온수 배관에, 냉수는 냉수 배관에 스패너를 이용해서 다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뒷뚜껑을 닫아주시고 풀어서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잘 조립이 됐는지 틈새가 없는지 테스트하시고 이렇게 해서 교체하면 되겠습니다.